지금 갖고 있는 점수 봐요. 십칠, 십오, 이십, 이십일. 뭔가 이상하잖아요? 왜냐면 남들이 못하는 speaking writing 점수는 의외로 이십은 넘었는데 왜 reading listening이 낮을까? 왜 그럴 것 같아요?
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어요.
문제 푸는 요령이 없었을까?
네.
확실해요?
다 봐도 못해요.
아니야. 못 읽어. 읽으면 문제 헷갈릴 것도 없고 못 풀 것도 없어요. 문제 요령 따위 없어. 명확하게 합시다. 알았죠? 대부분 학원들이 뭐 스킬 요령 얘기하는데 스킬이고 요령이고 없어. 다 읽고 들었으면 다 풀려. 내가 그럼 그 의심스러우면 내가 이렇게 얘기해 줄게요. 만약에 이게 진짜 문제 꼬았다, 좀 약간 tricky하다 그랬으면 해석해주고 자 풀어보세요 라고 했을 때 그거 읽고 못 풀어야 돼. 그죠? 해석 다 해주고 문제 풀으면 못 풀까? 궁금하면 시중에 나와 있는 서점에 있으니까 가서 해석본 쭉 읽어봐요. 본문 해석 다 읽고 문제 해석 다 읽고 그리고 문제 풀어봐. 근데 진짜 그래도 내가 문제 못 풀겠는지 그런 거 절대 없어요. 알았죠? 리딩과 리스닝 공통점이야. 읽고 듣고 이해했으면 무조건 풀어야 돼. 십칠 점 십오 점 나왔잖아요. 그쵸? 못 읽고 못 들은 거야 이거. <laughs> 이거 학원에서 제일 있어 보이려고 하면 아 우리 학원은 스킬 잘 가르칩니다 이러면 돼 그냥. 뭐 알게 뭐야. 근데 스킬 없다니까. 잘 읽고 잘 들으면 아무 문제 없어요. 그리고 그런 거죠.
이해를 못한 거예요.
당연한 거죠. 리딩과 리스닝 시험 보면 reading comprehension, listening comprehension이라고 두 번째 다 C가 붙어요 뒤에. 읽고 듣고 중요한 건 이해했느냐를 묻거든요. 근데 이해 못했으니까 당연히 못 푼 거죠. 근데 다행히 그래도 speaking writing 국제학교 얼마나 몇 년 다녔어요?
국제학교가 아니라 한국 국제.
그런데 speaking writing 이십 점, 이십일 점이라도 나왔으면 뭔가 접촉은 있었을 것 같은데.
그게 그 저녁에 하는 아까 그 수업.
아, 화상통화 수업도 하고 이렇게.
예, 그게.
음, 그래도 뭐라도 했네. 그래도 뭐라도 했으니까 티는 났는데 이제 걸렸을 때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요즘에서 끝나야 돼요. 이제 더 못 올라가요. 나중에 통합평사 안 돼. 어차피 안 돼요. 읽고 듣고 말아서 했는데 못 읽었는데 지금 이 점수 갖고 뭘 파악했다고 말 못해요. 그러면 이거 스킬을 논할 때가 아니야. 읽었냐 들었냐를 지금 얘기해야지. 스킬로 얘기하지 마요.